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샌드박스에서 현재 이벤트하고 있는 그런 알파패스권 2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샌드박스는 아마 코인 투자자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일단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에서는 메타버스에 가장 이제 근접한 그런 프로젝트 중에 하나이고, 사실 뭐 샌드박스라던가 디센트럴랜드 이 두 가지 프로젝트가 지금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상에서 가장 흥하고 있는 대표적인 프로젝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샌드박스 측에서 이번에 좀 이벤트 혹은 게임의 베타 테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알파패스 시즌 1에는 거의 알파패스 시즌 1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1,000만원 이상의, 네, 원화 가치로 1,000만원 이상의 그런 코인과 그리고 NFT를 지급했었고요. 지금 알파 시즌 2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게임의 베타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게임의 베타 테스트로서 게임을 참여해 주는 대신에 이 샌드박스 측에서 나에게 합당한 보상을 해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알파패스권 2에 대해서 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알파패스권 2를 가지게 될 경우에는 1000 샌드박스 정도, 예, 1000 샌드박스 정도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현재 기준으로 대략 한 350만원, 350만원 이상의 그런 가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NFT가 airdrop이 제 시즌 1 때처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시즌 1 때와는 다르게 시즌 2 때는 이 알파패스권 티켓이 없더라도 게임에 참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게임에 참여함으로써 이제 알파패스권을 얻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글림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추첨으로 20명이 이제 뽑힐 거예요. 그럼 20명 중에 한 명이 된다면 최소 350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알파패스권 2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샌드박스가 뭔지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샌드박스 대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이고, 쉽게 말씀드릴게요. 쉽게 말씀드려서 이 블록체인판의 로블록스 제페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뭐 게임 아니면 메타버스, 이렇게 좀 평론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게임 안에서 로블록스처럼 새로운 게임들 혹은 새로운 아바타들이 지속적으로 출시가 되는 그런 형태이고, 어떤 식으로 출시가 되느냐, 지금 보시면 이 블럭 블럭 하나 있죠. 이 조그만 네모칸 하나가 땅 하나예요. 네, 토지의 셀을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토지 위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수들의 콘서트라던가 아니면 미술 전시라던가 쇼핑몰, 뭐 아니면 뭐 게임 혹은 친목 도모, 뭐 모임의 장소, 이런 것들이 모두가 뭐 광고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기업들이 참여하게 되면 이제 광고를 위주로 하겠죠. 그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이 샌드박스의 땅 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땅 하나하나가 모두 다 탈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주인이 각각 있어요. 네, NFT라고 하시면 NFT로 이해하시면 되는 곳이고, 현재 기준으로 대략 한 최저가, 네, 가장 가치가 없는 땅의 가치는 3 이더리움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샌드박스 랜드에 대해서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아마 꽤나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알파패스 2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게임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게임을 통해서 티켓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이고 나는 게임할 정도의 시간이 안 된다. 선착순도 아니고 추첨으로 20명 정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면 오히려 여기가 더 낫겠다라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에 좀 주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링크 다 올려드릴 거예요. 제 상태창과 그리고 댓글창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럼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요. 리트윗 하시고 유튜브 입장하신 다음에 구독 누르시고 네이버 공식 카페 추천 코드 입력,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지갑 주소 입력까지 하시면 되는 것이고 이더리움은 메타마스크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샌드박스 홈페이지도 다 똑같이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홈페이지 입장하셔서 로그인 하실 때 이제 메타마스크를 연동해서 로그인 하시면은 끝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럼 어떤 식으로 진행되느냐, 쉽게 말해서 리트윗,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리트윗이 있죠. 이 리트윗을 한다고 했을 때 트위터 아이디가 있어야겠죠. 자, 리트윗을 누르시고 자, 첫 번째 리트윗 누르시고 두 번째 계속 누르시면 끝이에요. 네, 정말 쉽죠. 그래서 만약에 트위터 아이디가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와 유튜브 아이디가 있다 한다면 한 5분 내에 참여가 가능한 것이고 그로 인해서 만약 20명 하면 20명 추첨으로 통해서 20명에 등기된다면 최소 350만원 이상. 참고로 알파패스 1에서는 1000만원 이상의 가치를 패스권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알파패스 2 같은 경우는 아직 정확한 내용들이 그리고 많은 내용들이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1000샌드 정도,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 한 350만원 이상의 그런 가치를 얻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이버 추천 코드 같은 경우도 제가 이것도 한번 알아봐서 이제 댓글이라던가 이쪽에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샌드박스의 알파패스권에 대한 분석이었고 알파패스 2라던가 샌드박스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더욱더 좋은 분석 그리고 훌륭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